자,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일단은 지금 현재 여기는 집이고 집에서 지금 쉬고 있는데 현재 시각이 지금 아마 열두 시, 네, 열두 시 십칠 분이 지금 되고 있는데 제가 왜 방송을 켰냐면 아까, 아까 이제 그게 올라갔을 거예요. 눈알 젤리 먹방. 네, 그게 이 편이 올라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이제 많이 구독과, 구독을 눌러주셔서 제가 영 명에서 지금 벌써 사십사 명에 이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벤트 영상인데 제가 이벤트를 할 건데 구독자가 오십오 명이 되면, 그러니까 지금부터 열한 명이 더 늘면 제가 이벤트 발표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벤트 그 이벤, 이벤트의 그거는 문화상품권 만원권, 만원권이에요. 문화상품권, 문화상품권 만원을 여러분께 추첨을 통해서 댓글, 댓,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 진짜로 힘든 기회고 딱 두 분에게 드릴게요. 문화상품권 두 분에게 드릴 거고, 일단 참여 방법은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그리고 자기가 왜 문화상품권을 받고 싶은지 이유와 그리고 구독 그거는 이제 공개로 해주셔야 되고, 구독은 공개로 하셔야 되고, 이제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 작성해주시면 제가 그걸로 추첨해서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댓글에 저는 추첨을 하지 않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을 읽고 제가 하나하나 보면서 음, 뭔가 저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시거나 이렇게 제가 듣기 좋은 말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오래된 구독자시거나 이런 분들한테 제가, 제가 직접 뽑아서 드리도록 할게요. 한 분은 제가 직접 뽑아서 드릴 거고, 한 분은 제가 추첨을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구독자 오십오 명, 지금부터 오십오 명이고 지금부터 열한 명이, 열한 명이 더 늘, 열한 명이 더 늘면 그때 발표를 할 거고요. 그때 발표를 할 거고, 여러분이 이제 빨리 구독을 눌러주시면 빨리 발표를 할 거고, 여러분이 빨리 받을 수 있겠죠. 이제 문화상품권은 제가 택배로 아마 보내드릴 거예요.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일단 이메일에서 제가 전화로, 전화를 먼저 드리고 이제 주소 이메일로 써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이메일 주소와 저를 칭찬하는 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이만 원권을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만 원권을 한 분께, 두 분을 뽑을 거예요. 두 분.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제가 이제 곧, 이제 곧 여러분, 온, 이번에 수능 끝났죠. 이천이십 년 수능이 끝났는데, 정말 저는 아직 이제 저는 십 년 후에 보도록 보겠지만, 이제 이번에 보신 이천이십 년 수험생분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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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거의 일 년이 어, 잠시만요. 살짝 지금 밤이어서 부모님이 티비를 보고 계세요. 살짝 시끄러울 수 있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 음, 이제 그 뭐냐 그거 그러니까 이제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제 일 년이 거의 다 돼가요. 그럼 제가 이제 오 학년 만으로 십일 세고 십이 세가 되거든요. 제가 오 학년 되면은 오 학년 기념 이벤트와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지-, 진행할 예정이니까 일단은 오십오 명 이벤트가 크리스마스까지 안 끝나면 저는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못해요. 하지 못해요. 하지만 오십오 명 열, 지금부터 열한 분이 더 구독을 해주셔서 이벤트 그걸, 그 이벤트를 끝내면 저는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빨리 구독을 눌러주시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제 이벤트를 제가 많이 하는 거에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아까 말했듯이 구독을 공개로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 거기서 떨어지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공, 모두 공개로 해주시고 이메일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그몬스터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제가 친구랑 이제 찍는 영상이 여러분이 조회수가 좋아서 제가 친구들을 많이 데리고 올게요. 자, 그러면 빠이빠이.